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강운진님께서 메일로 몇 가지 질문을 하셨는데요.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어떻게 만들어 줄 수 있느냐, 그런 것들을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 그 중에 한 가지를 한번 만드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3이라고 하는 글자가 있고요. 플레이하게 되면 이렇게 약간 점성이 있는 이 모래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형태감을 갖고 있다가 이렇게 이제 흐트러지는 그런 느낌. 물론 이제 이 강운진님께서 보내주신 영상에서는 이거보다 조금 더 퀄리티가 있었습니다. 그 퀄리티를 높게 해주려고 하면 여기는 지금 이 입자들을 조금 더 작게 하고 많이 해줘야겠죠. 근데 이제 그거는 시간적으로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요걸 하는데도 play velocity를 거는 데만 200프레임인데 한 10분, 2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물론 시뮬레이션 1시간 하고 이런 것들도 있긴 하겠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한번 만드는데 요렇게 정확하게 요렇게 만들진 않고요. 방법적으로만 조금 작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샘플링이 되게끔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지금 화면상에 있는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새 창을 열어주고요. 처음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제 필요한 것들은 이제 몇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이제 mesh라는 명령을 이제 이용을 할 거고요. Object를 구 object 만들고, 그 다음에 어떤 모양이 될 object들을 만들어 가지고 그 모양에 맞게끔 그 구 object를 이제 배치를 해서 다이나믹을 적용을 해주는 겁니다. 다이나믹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는 여러 가지 또 서로 간에 이제 연관성을 갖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설정을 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처음에 해줘야 될 거는 이제 준비가 될 만한 그 object, sphere object를 이제 만들어 줘야겠죠. 이렇게 sphere를 만들어 줘도 되는데 이 sphere는 안쪽으로 이제 모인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지 않고요. 이 큐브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 object를 이제 smooth를 하게 되면 이렇게 한 이 정도 이렇게 주게 되면 조금 더 면의 이제 이 간격이라든가 크기가 비슷한 sphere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걸 활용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sphere 형태를 만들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형태감을 가지고 있는 object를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실린더 형태의 모양으로 배치를 해서 떨어뜨려 보도록 할게요. 실린더 형태요. 이렇게 실린더 형태로 이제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polygon cube를 선택을 하고요. Mesh tool FX에 여기 mesh에 보게 되면 editor, mesh editor를 하게 되면 이렇게 창이 뜨게 되고요. 그 다음에 mesh editor에서 create, 그 다음에 create mesh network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이렇게 선택한 object를 이렇게 이제 배치를 시켜줍니다. 선택을 해보게 되면 이제 distribute라고 하는 항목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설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linear로 몇 개, 10개 정도 얼마만큼 trans 값, distance가 x가 20만큼 이제 떨어져 있는 object를 배치한다 라고 설정이 되어 있는데, 만약에 어떤 이런 형태감을 가진 object를 만들고 싶다 라고 하면 이 distribution 타입의 형태를 mesh라고 하는 걸 바꿔줍니다. 그러면 특정 mesh로 여기는 object가 배치가 되게 되는 그런 기능으로 되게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는 이 object를 연결시켜줘야 되는데 input mesh라고 하는 부분에다가 이 object, 실린더 object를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이용해서 끌어다가 이렇게 input mesh에 떨어뜨리게 되면 여기 있는 이 실린더 위치에 여기 있는 이 sphere object가 달라붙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distribute 타입에 이제 mesh로 바꿔보면 밑에 이제 여러 가지 설정들이 새로 생기게 되는데, 그 중에 이제 method라고 해서 어떤 형식으로 붙일 것인가라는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scatter라고 해서 이 표면을 랜덤하게 이제 붙여준다라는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이 형태감을 갖고 일정하게 간격으로 만약에 배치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 method를 voxel이라고 하는 걸로 선택해 줍니다. Voxel을 하게 되면 이 형태에 맞게끔 이 object가 배치가 되게 됩니다. Voxel 관련된 부분 밑에 voxel 세팅해 보게 되면 voxel 사이즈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값을 낮춰주게 되면 이렇게 이 형태감으로 이렇게 맞춰지게 됩니다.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입자가 작아야겠죠. 0.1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표현되게 돼요. 근데 이제 이 object 자체가 크니까 제대로 이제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여기 있는 polygon cube, 뭐 이름은 polygon cube입니다. 이거를 이제 작게 해주게 되면 같이 작아져서 적당한 간격으로 되어 있는 object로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mesh distribute 해보게 되면 이런 부분이 있어요. Voxel mode가 있는데 shell only라고 해서 이제 경계 부분만 채울 것인가, 그 다음에 fill and shell이라고 해서 경계 부분과 안쪽을 채울 것인가, 그리고 안쪽을 채울 것인가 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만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실린더는 뭐 굳이 형태는 필요 없으니까 hide를 이용해서 숨겨놓게 되면 이런 식으로 object가 배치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제 표현이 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입자의 크기, 이 셀 사이즈를, voxel 사이즈를 좀 줄여야지 여기는 이렇게 각진 형태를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0.05 하게 되면 이게 최저값인가? 네, 이 최소값이 있네요. 0.1이 최소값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만들어졌는데, 아니면 여기는 이 실린더 크기를 키워주게 되면 이 object에 맞춰서 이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재배치가 돼서 0.01, 그러니까 0.1 사이즈의 이제 object로 재배치가 돼서 이거보다는 조금 이렇게 object가 quality 있는 형태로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반쪽만 나온 거는 이 object의 이제 이 particle의 개수, 아니 이 mesh object의 개수가 너무 많아지게 되면 그걸 좀 제한을 걸기 위해서 밑에 이렇게 maximum voxel size라는 게 카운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만큼이 넘어서게 되면 더 이상 만들지 않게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실린더의 크기를 적당히 조절하게 되면 그런 부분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만 키워보도록 할게요. 1.2 정도 이렇게 키워주게 되면 아까 전에 뭐 육면체처럼 보이지는 않고 약간 경계가 이제 둥그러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배치를 하게 되면 어떤 형태감을 가진 object에 이제 입자들을 만들어 줬어요. 그럼 여기다가 움직이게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istribute를 아니 mesh를 선택을 해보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가지 옵션 중에 다이나믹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Add dynamic node를 해서 여기다가 붙여주게 되면 화면 아래쪽에 이렇게 plane이 하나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게 이제 충돌 바닥, 디폴트 바닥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입자들은 이 낱개로 움직이게끔 설정이 되게 됩니다. 네, 조금 object의 개수가 많다 보니까 조금 기다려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너무 오래 기다리는데, 네, 이렇게 이제 조금 기다려 보게 되면 확인이 되고요. 여기는 이 바닥면 여기에 이제 닿아서 충돌하게 되고요. 이게 너무 이제 아래쪽에 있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이 bullet solver라고 하는 mesh bullet solver라고 하는 부분 보게 되면 그라운드라는 항목이 있고요. 여기에 이제 이 포지션이라는 항목에서 0 이렇게 조절하게 되면 0의 위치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이 작은 입자들이 이렇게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게 되고요. 그게 자연스럽게 퍼져나가게 됩니다. 근데 지금 너무 오래 걸리죠? 너무 오래 걸리는 걸 조금 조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입자 자체가 너무 이제 계산적으로 많다 보니까 오래 걸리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걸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는 여기는 이제 다이나믹의 형태감, 여기는 이 object 형태감을 조금 단순화시켜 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 다이나믹을 선택을 해보게 되면 너무 lag가 많이 걸리네요. 이 다이나믹을 선택해 보게 되면 이 충돌 형태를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마도 기본적으로 이제 auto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본 object를 얘가 인지를 하고 그 object에 맞게끔 세팅을 해주는 부분인데, 그렇게 되면 어떤 이제 형태감을 갖고 있는 어떤 특정 형태감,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경우는 sphere 형태감이라고 하는 형태감을 갖고 있는 object에게는 좀 비효율적으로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임의의 형태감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게 되면 이 collision shape을 automatic이 아니라 이렇게 sphere로 바꿔주게 되면 sphere 형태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계산 속도가 빨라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automatic에서 sphere로 되어 있었다라고 하면 별 차이는 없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면 sphere를 해놨을 때 훨씬 더 빠른 계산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object가 지금 너무 많아요. 실시간으로 지금 보여드리면서 하기에는. 그래서 조금은 줄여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금 너무 버벅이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요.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해보게 되면 아까보다는 조금 빨리 반응을 하긴 하는데 이렇게 안으로 이제 흘러내리게 되죠. 근데 이제 계속 여러 가지 설정들을 바꿔가면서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조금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입자의 크기라든가 여기 있는 이 그런 것들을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개수가 지금 이 안쪽이 꽉 채워져 있는 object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생각보다 이제 많은 입자의 개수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dynamic distribute에서 이 mesh의 이 voxel 사이즈를 조금 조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0.3 정도만 해도 굉장히 줄어든 형태의 모양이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실린더 형태를 조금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실린더를 좀 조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object의 크기를 살짝 키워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0.5 정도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거를 조금 조절해서 좀 줄여줬습니다. 이런 형태로 다시 만들어줬어요. 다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까보다 훨씬 더 빠르게 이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저기 이 object의 크기와 그 다음에 개수에 이제 비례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걸 잘 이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이제 시뮬레이션 다 끝난 다음에, 아니, 그러니까 테스트를 다 끝난 다음에 그 설정을 그대로 세팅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 그때 디테일함을 살려주고요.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플레이하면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데, 우선 이제 이 서로 간에 응집할 수 있는 능력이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연관성을 좀 주기 위해서 어떤 걸 사용할 수가 있냐면, 다이나믹의 항목에 보게 되면 밑에 보게 되면 constraint라고 하는 항목이 있고요. constraint는 뭐 서로 연결하는 위치값이라든가 회전값 뭐 이런 것들을 연결해주는 그런 기능인데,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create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constraint를 생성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가 생성이 되게 되고요. 4번 버튼을 이용해서 디스플레이 조정을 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이 object들끼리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플레이 해보게 되면 아까랑은 다르게요. 형태가 다 흐트러지는 게 아니라 어떤 형태감을 이렇게 갖게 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조금 더 어떤 형태감을 이제 살릴 수가 있고요. 여기는 이 mesh constraint라고 하는 걸 더블 클릭하게 되면 각각의 이제 속성으로 돌아가서 조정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타입, glue라고 해서 이제 이 object끼리 붙는 역할, 스프링이라고 해서 약간 이 탄성을 갖고 있는 이런 어떤 것들을 조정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connect mode라고 해서 이 object하고 이 object끼리 가까이 있는 것들을 연결하겠다. 그 다음에 maximum constraint라고 해서 하나의 object가 몇 개의 가닥으로, constraint 가닥으로 만들어질 것인가. 그 다음에 이 search distance라고 해서 얼마만큼 범위 안에 object를 찾을 것인가 라는 게 있어요. 이게 너무 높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옆에 있는 걸 너무 많이 붙이니까 이걸 조금 낮춰서 바로 옆에 있는 것들끼리만 붙게끔 해주는 게 좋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상하게도 여기 있는 이 constraint connect 이제 masking이라고 하는 항목에 보게 되면 mask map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이상하네.
응? 아까 전에 네. 조금 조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제 간격을 좀 줄여주게 되면 이 근처에 있는 애들끼리만 이렇게 연결되기 때문에 조금 더 형태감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같은 경우 0.5 정도로 값을 주게 되면 플레이했을 때 이 형태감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다시 distribute, 아니 다이나믹으로 다시 돌아가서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속성들을 좀 조정을 해줄 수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뭐 마찰력, 그 다음에 damping, bounce라고 해서 이 회전과 그 다음에 그냥 기본 표면에 대한 마찰력, 뭐 약간 너무 아까 전에처럼 미끄러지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 마찰력을 조금 높여주면 덜 미끄러지고 덜 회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게 되면 이런 게 있어요. Collision jitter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걸 높여놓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오브젝트끼리 서로 충돌을 했을 때 약간 랜덤하게 이 힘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 불규칙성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플레이했을 때 이 서로 간에 약간 이 어그러짐이 랜덤하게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걸 설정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이나믹에 여기 다이나믹 연결되어 있는 이 constraint에서 breakable이라고 하는 걸 선택하게 되면 서로 형태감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어떤 특정 이상의 힘을 받게 되면 부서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근데 만약에 아까 전에 collision jitter라고 하는 걸 없애놓게 되면, 이걸 없게 되면 그런 이제 이 변수가 안 생기기 때문에 이 형태를 최대한 유지하려고 계속 노력을 합니다. 물론 뭐 이렇게 조금 바뀌긴 하지만 아까보다는 조금 뭐 적게 형태가 변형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걸 높이면 높일수록 그 이제 이 충돌했을 때 그 값이 조금씩 바뀌어서 정형적이지 않은 이런 형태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여기다가 조금 더 이제 조정을 해주고 싶다 라고 하면 이 다이나믹에 보게 되면 연결되어 있는 constraint을 확인해 보게 되면 여기 breaking threshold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낮춰주게 되면 훨씬 더 많이 적은 힘으로 많이 부서지게끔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덩어리감이 붙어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어떤 특정 힘을 가하게 되면 또 떨어지게 되는 부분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걸 이제 적은 입자로 좀 더 표현하게 되면 아까 같은 느낌을 줄 수가 있을 겁니다. 한 가지만 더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칼라 값이 아까 전에 줬었는데 위쪽은 붉은색, 아래쪽은 파란색으로 만약에 단계적으로 색깔 조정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mesh에서 이제 그런 기능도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mesh를 클릭해보고 칼라라고 하는 항목을 선택을 하고 Add color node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칼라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밑에 보게 되면 여기 있는 것들 조정할 수도 있겠지만 strength라고 하는 항목에 보게 되면 이렇게 strength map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램프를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색깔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램프에 이렇게 map projection axis라고 해서 어떤 축으로 할 것인가, X축으로 하게 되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런 식으로 색깔이 바뀌게 되고요. 아까 했던 strength map의 색깔을 시작은 빨간색, 그 다음에 마지막은 파란색, 이런 식으로 만약에 조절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고, 플레이 했을 때 위에서 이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아래로 살짝 떨어지게 되고 형태감이 이렇게 부서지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겠지만 훨씬 더 디테일함과 그런 부분을 위해서라면 여기는 입자의 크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바뀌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이렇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게 이 mesh를 이용해서 그런 약간 찰기 있는 그런 모래를 만들어주는 방법입니다. 물론 이제 이 방법을 사용했는지 안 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필요하시다면 이제 구독하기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